안녕하세요, 만남트럭입니다. 네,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요, 고소작업차 한 대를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 이 차량은 기아 1.2톤 봉고3 고소작업차고요. 2015년 2월에 등록한 69,000km 주행한 1.2톤이니까 수동으로 나온 차량입니다. 네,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킹캡 베이스로 나왔고요. 그래서 적재함과 적재함이 아니고 뒤에 물건을 실을 수 있고, 그리고 휴게 공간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매립형 내비게이션, 그리고 후방기 나왔을 때 후방 이미지까지 나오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사이드미러 열선, 사이드미러 자동접이, 핸들 열선, 열선 시트, 라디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내부는 일단 이 정도고요. 그리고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면은 트레드 자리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교체 없이 사용이 좀 더 가능할 것 같고요. 그리고 특장, 고소작업차 특장은 노바스 특장으로 21m까지 올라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. 네, 중간중간 보시면은 이렇게 오일이 새는 부분이 안 보이잖아요. 네, 상태는 지금 정비는 다 된 상황이고, 네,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만남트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